오늘 열왕기 하 15장 처음과 끝에는 유다 왕들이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이스라엘 왕 5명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15장을 이해하는데 조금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3절 아사랴는 그의 아버지 아마샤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였다. 이 부분 우리가 줄을 쳐져 있고요. 그다음 뒤로 넘어가 보시면 34절 요담은 그의 아버지 웃시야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다. 유다 왕들에 대한 평가죠. 그렇다면 이 중간에 이제 나와 있는 5 왕들이 문제인데 북이스라엘 왕들입니다. 어떤 평가를 내렸냐? 9절에 보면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 밑줄을 그으셔도 되겠죠. 예후의 손자 쭉 이제 이어져서 마지막 4대 12절에 보면 너의 4대 자손까지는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악했기 때문에 이 스가랴가 6개월만 통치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뒤로 넘어가 보시면 18절 므나헴이라는 이제 또 사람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러죠. 그리고 24절 보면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그리고 이제 베가 28절 왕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 극명히 다르죠. 여러분들 이 부분의 구조를 놓고 오늘 말씀을 이제 좀 차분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에서 7절은 유다 왕 아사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웃시야 왕이라고도 하죠. 16세에 왕이 되어서 52년간 통치를 했습니다. 다윗도 40년, 사울 왕도 40년, 솔로몬도 40년, 장수한 왕들인데 그보다도 훨씬 더 오래 통치를 하게 된 거죠.
1절에서 7절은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좀 더 여유를 갖고 보시자면 역대하 26장 여러분들 기록해 놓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시간 되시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이 아사랴 웃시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펴보면 좋겠지만 제가 한번 그 말씀을 조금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의 묵시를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더라. 예, 훌륭한 또한 조언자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웃 나라에서 조공을 바칠 정도로 블레셋, 암몬, 아라비아 자세히 읽어보면 이 나라들에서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물리치고 승리를 주셔가지고. 그리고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지만 남유다도 이렇게 반짝 아주 활활 타오를 때가 있었습니다. 거의 마지막 거의 시기에. 그리고 북이스라엘도 여로보암 2세 때 어제 살펴봤지만 아주 강성했죠. 거의 망할 시점에 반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러죠. 그의 이름이 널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었다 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잘 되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 안정적이고 평안합니다. 여기까지만 읽으면 퍼펙트합니다. 올림픽에서 이 점수를 매길 때 10점, 심판들이 10점 만점 다 줬다라는 거죠. 그러나 문제는 이건데요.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했다. 교만 때문에 악을 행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범죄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잘 되면 더 겸손하고 더 낮아지고 하나님 찾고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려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거 나쁘지 않는데 이건 올권행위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닙니다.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몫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습니다. 웃시야가 여기서 멈추고 말을 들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어디에 나병이 생겼죠? 이마에 나병이 생깁니다. 왕이 이마에 나병이 생겼다. 화를 낼 때, 화낼 때 이마를 찡그리잖아요. 예. 그래서 성전에서 급히 쫓겨납니다. 여호와께서 치신 결과죠. 결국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여호와의 전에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나 불행한 인생입니까? 별궁에 살 수밖에 없었죠. 그의 아들 요담이 이제 왕궁을 관리하면서 백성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제 역대하 27장에 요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끝부분에 요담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가 방금 보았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이야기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공과 번영은 웃시야를 교만으로 이끌어서 인도했죠. 두 이름 아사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웃시야, 하나님은 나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아쉽게도 그는 자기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시작은 좋았으나 잘 되고 강성해지니까 교만해서 나병 환자로 비참하게 생애를 마감하게 되는 거죠. 인생의 한순간에 미끄러지는 것은 대개가 교만 때문입니다. 아, 나는 교만하고 관계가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교만은 독입니다. 교만은 우리를 교묘히 파괴하는 적입니다. 교만은 자기 자신을 숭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숭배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늘 자기 문제에만 신경 쓰고 자기와 자기 피부치들 잘 되는 것에 신경 쓰고 돈 쓰고 시간과 정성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런 거 없습니까? 나는 교만하지 않다.
내 생각과 시간과 땀을 가장 많이 앗아가는 것이 곧 내가 경배하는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은 모든 것을 자기가 이루었다고 생각하죠. 성공한 것이 어찌 그 사람 한 사람만의 힘이었겠습니까? 좋은 부모가 있었을 터이고요. 내조하는 아내가 있었을 터이고, 좋은 스승과 친구들이 돌봐주고 이끌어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 아니었겠어요? 마치 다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되죠. 교만은 틀린 것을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존심, 그 알량한 교만 때문에 끝까지 밀어붙여서 파멸을 자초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까지 가면 여러분들 돌이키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자신 있어? 아니죠. 천하장사도 교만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웃시야도 그랬습니다. 웃시야가 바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하는 거죠. 교만은 관계를 파괴합니다. 별궁에 살았죠. 신하들도 백성들도 만나지 못하고, 아들 역시 나병 때문에, 우리 코로나 되면 격리되잖아요. 검사받고 하루 정도는 어디 못 나가잖아요. 죄 교만이 들어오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교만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자, 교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병들게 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일도 오염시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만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주만 바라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 깊이 묵상하고, 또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되뇌이고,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그 말씀 주신 그 한 말씀이라도 놓치지 않고 내가 다시 자기를 반성하고 성찰하고 내려놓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들 큰 바위 얼굴 아시죠? 예, 닮아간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인생의 경험과 지식과 기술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이 교만하여 항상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행동하다가 넘어지게 된다는 것. 잠언 3장 5절에서 7절이 이렇게 말하죠. 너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의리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그리고 교만을 물리칠 수 있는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는 또 좋은 조언자를 곁에 두는 겁니다. 멘토를 두는 것이죠. 신앙의 멘토가 있거나 투명하고 진실한 소그룹, 우리 제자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두세 사람도 괜찮아요. 가정이면 더 좋고요. 가족들이면 더 좋고요. 그렇게 제자반에 있거나 그런 신앙의 멘토가 있는 사람들은 사업이나 가정, 신앙의 문제, 어려움이 생겨도 비교적 잘 극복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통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교만을 해결하는 또 하나의 방법은 자신의 잘못과 실패에 대해 솔직하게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는 다 실수가 있잖아요. 완벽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 나도 실수가 있을 수 있겠구나. 내 자신도 부족할 수 있겠구나. 예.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교 평가를 해주셨잖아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예, 그걸 이제 다 이제 일일이 타이핑을 이제 <laughs> 해보는데 목사님 해보라고 해서 설교가 좀 길대요. 저는. 예, 그래서 설교를 좀 짧게 하려고 시간을 좀 보려고. 예, 목사님한테 그 말씀을 드렸더니 과감히 칠하라는 겁니다. 예, 뭐 이렇게 잔소리 군더더기 하지 말고. 예, 오늘도 막 이렇게 예와 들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성령님께서 탁 X를 쳐가지고 예, 안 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조금만 뭐가 잘 돼도 쉽게 교만해지는 왕들에게, 또 그리고 어떤 분야에서건 왕이 되고 싶어하는 이들에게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씀을 삶과 주위에서 들어라 전해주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9장 23절에서 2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뭘로 자랑해야 할까요?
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러죠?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표현하는 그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꽃을 통해서도, 바람을 통해서도, 흘러가는 구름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도 순간 나에게 주시는 그 속에서부터 오는 성령의 영감을 통해서도, 아, 이거는 안 되지, 너 이렇게 해봐라 라고 주시는 성령님의 음성이 반드시 여러분들 들릴 것입니다. 그러죠? 각자의 형편과 사정에 맞게끔. 그러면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예. 자기 멋대로 우상 숭배에 빠져서 교만하다가 이제 멸망하는 이야기가 이제 이 1절에서 7절 웃시야 왕 이제 마치고요. 그 이후로 이제 계속 나오죠. 뭐 다섯 왕들이 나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이새, 이새의 아들 스가랴, 6달이라고 했고요. 살룸 같은 경우는 한 달만 통치합니다. 므나헴은 10년, 브가야는 2년, 베가는 20년. 예. 자, 15장에 나오는 유다 왕들의 평가는 아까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고, 나머지 왕들은 다 악했다. 예. 그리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문구는 여러분들 너무나 우리가 많이 들어가지고 애울 정도가 되었죠. 예. 자, 어쩌면 판에 박힌 듯 똑같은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을까? 특별히 17절에서 22절에 보면 므나헴 같은 왕은요, 임신한 이 여자들의 배를 가를 정도로 아주 잔악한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끔찍하죠. 예. 권력에 대한 욕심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니까 또한 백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내게 하는 거예요. 지도자를 잘못 만나게 되는 거죠. 예. 여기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개역 개정으로 읽어보면요, 18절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평생이라는 말이 따라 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평가를 받고 싶습니까? 예, 학창시절 학기 말이 되면 누구나 성적표 받았던 거 생각나시죠? 그러면 수우미양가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뭘 많이 받으셨어요? 우수수 해가지고 수를 많이 받으셨습니까? 예, 지금은 폐지되어 이제 옛날 이야기죠. 예. 근데 수우미양가 한자를 보면 수는 빼어날 수입니다. 양은 우량하다. 예. 미는 아름답다. 양은 훌륭하다. 가는 그 정도면 됐다. 옳다. 다 좋은 이야기죠. <laughs> 예. <laughs> 근데 뭐 가 받았다고 뭐 미 받았다고, 예, 막, 예, 저도, 예, 옛날 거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모두 좋은 뜻인 이것으로 등급을 나눌 수가 없죠. 또한 결코 등급을 나눌 말이 아니죠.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서 분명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예, 뭐 가감하지 않고 평가받을 겁니다. 누구는 주님만 평생 사랑했더라. 아무개는 주님께 평생 헌신했더라. 주님과 평생 동행하였더라. 주님에게 평생 충성했더라. 여러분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불려주시고 천국에서 빵빠레가 여러분들 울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어쩌면 이 구절처럼 잘 표현하고 있는 구절도 아마 없을 것입니다. 열왕기하 15장 마지막 부분에 이른 우리는 긴 내리막 길의 끝자락에 거의 다 오게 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뒤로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도록 한 치명적인 이 첫걸음을 내디딘 이래 그 결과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누가 어떻게 길을 닦느냐, 그리고 계속 뒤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으로 첫 걸음을 길을 닦으십시오. 그럼 우리 자녀들이 후손들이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옳은 길, 의의 길. 할렐루야. 예, 즉각 몰락하지는 않죠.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멸의 과정을 늦추셨고 종종 특별한 호의를 베푸셔서 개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는 고의적인 죄와 잃어버린 기회들로 이어진 긴 내리막길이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그 내리막길이 급경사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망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그 끝자락이 가까이 다가오면서 자멸적인 행동이 점점 더 과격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나라를 멸망시키고 싶은 이 백성들의 그러한 온성과 한이 덮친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남쪽 유다 역시 파멸의 길에서 그리 멀리 떠나 있지 않습니다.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러한 것을 후원하진 않았지만 거짓 신들을 용납하는, 옳게 정직하게 행했다라는 단어 뒤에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여전히 산당의 제사는 폐하지 아니하였다. 그죠? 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곰곰이 이 부분을 보면서 이렇게도 생각해 봤어요. 혼합주의. 그러죠. 정도가 아닌 바른 길이 아닌 어설픈 길. 그럼 초등학교 등교할 때 정문으로 가죠. 그리고 조금 정문이 멀면 후문으로 갑니다. 후문도 조금 멀면 쪽문 쪽도로 가죠. 저는 여기까지는 좀 괜찮은데 문제는 개구멍입니다. 예. 정문으로 가려면 멀리 돌아가니까 예. 편의상 뚫은 문 같지 않는 문입니다. 관리하는 분이 가시덤불로 막고 조치를 해놓아도 요리조리 구멍을 뚫고 들어와죠. 예. 여러분들 습관, 편리상, 내 중심을 믿는 그런 것입니다. 혼합주의, 내 중심주의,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옳고. 여러분들 진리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진리는 하나입니다. 뭐 젊은 사람들이 고리타분하다, 이 시대에 안 맞다, 이건 인간의 말이에요. 이것은 쉽게 변질되고요, 작은 것이지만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죠? 하나님의 평가, 여러분들 어떤 평가를 받고 싶습니까? 아무리 인간이 이렇다 저렇다 해도 주님만이 진리이십니다. 그러죠? 예. 자, 말씀을 이제 맺으려고 합니다. 두 나라의 이야기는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또 거룩하신 분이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하나님이 주신 기회들을 낭비하면서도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스스로 확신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멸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기회들을 잃게 되면 엄청난 대가를 받게 됩니다. 죄를 지으며 살던 과거의 생활로 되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겁니다.
십자가 예수님을 다시 못 박는 그런 행위입니다. 내가 못 박아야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죠. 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상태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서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진정한 상태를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구원 주시려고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 들어가서 합당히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빚어가지고 계시고 우리의 거칠에 버려야 될 것, 배설물들을 다 여러분들 씻어 가시는 과정이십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이미 여러분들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깨끗하게 하게 하는 성화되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교만하지 말고 끝까지 겸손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